TBB의 고성능 밸브를 소개합니다. TBB Valve는 전기식과 공압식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TBB 고성능 밸브는 높은 해상도, 낮은 히스테리시스, 빠른 응답 속도, 높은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TBB Valve를 이용하면 밸브 네트워크를 쉽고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PLC나 PC는 Modbus RTU 프로토콜을 통해 여러 대의 밸브와 통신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PLC나 PC에서 밸브의 각도 또는 오프닝 퍼센트의 현재 설정치와 측정값을 읽고 밸브의 각도 또는 오프닝 퍼센트의 설정치 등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가 바로 TBB 밸브에 대한 Modbus address list입니다. 이 주소를 참조하여 밸브의 각도나 오프닝 퍼센트를 설정하고 Fully Closed, Fully Open에 대한 각도도 매칭할 수 있습니다. TBB 밸브는 넓은 범위의 온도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영하 30도에서 300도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TBB 밸브는 기존 control valve 대비 훨씬 저렴합니다. 4분의 1인치 control valve 기준으로 $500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BB 밸브는 빠른 배송이 가능합니다. 2주에서 4주 내에 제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TBB 밸브가 3단 탱크 시스템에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PC와 TBB 밸브가 serial 인터페이스를 통해 연결되어 있으며 PROMONICON Bridge를 통해 Modbus RTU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통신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PC로부터 밸브의 각도를 설정하고 현재 각도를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TBB 밸브가 3단 탱크 시스템에 설치된 모습입니다. 이것은 TBB 밸브의 I/O 터미널입니다. 직류 power supply 12V 단자와 RS485 단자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PC이고 왼쪽은 USB 포트를 RS485 포트로 변환하는 컨버터입니다. 이 연결을 통해 PC와 TBB 밸브 간 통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PC에서 밸브 각도를 설정하여 물의 흐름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현재 PC에는 PROMONICON Bridge가 실행되어 있고 TBB 밸브와 Modbus RTU 통신을 통해 연결되어 있습니다. Analog input 설정을 위한 패킷과 analog output 설정을 위한 패킷이 화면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Modbus RTU 프로토콜 기반 패킷을 구성하는 방법은 관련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또한 PROMONICON Bridge와 TBB Valve 간 주고받는 통신 패킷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은 analog output 변수 설정창입니다. 여기서는 각도 설정치가 현재 80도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analog input 변수의 현재 값을 모니터링하는 창입니다. 여기서 밸브 각도 설정치의 현재 값과 각도 측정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도가 80도인 상태에서 설정치를 90도로 올려보겠습니다. 90도로 설정한 직후에 각도 측정치도 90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밸브의 각도를 올리면 밸브를 지나가는 유량이 늘어납니다. 그로 인해 3층 탱크의 수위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설정치를 95로 더 올리면 수위가 더 높아집니다. 다음은 밸브 각도 설정치를 80으로 낮추어 보겠습니다. 80으로 설정한 직후 3층 탱크의 레벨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설정치를 75로 더 내리면 탱크 레벨이 더 낮아집니다. 다음은 공압식 TBB 밸브가 설치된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전반적인 구조는 전기식과 유사합니다. PC와 RS485 통신을 통해 밸브와 신호를 주고받고 있는 것은 전기식과 동일합니다. 공압식 밸브는 에어 공급 라인과 공압 솔레노이드 밸브, 그리고 액추에이터가 추가됩니다.
공압식 TBB 밸브로 물의 흐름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밸브 제어를 위한 analog input, analog output 통신 설정은 앞서 전기식과 동일하게 구성하였습니다. PROMONICON Bridge에서 analog output 값을 설정하고 analog input을 모니터링하는 창도 동일하게 배치하였습니다. 현재 밸브의 각도는 25도입니다. 이 상태에서 설정치를 30도로 올리면 측정된 각도가 30도로 조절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밸브를 통과하는 유체의 유량이 증가하므로 탱크의 수위도 높아집니다. 이번에는 밸브 각도 설정치를 20도로 내려보겠습니다. 밸브의 각도가 20도가 되고 밸브를 통과하는 유량이 줄어들면서 탱크의 수위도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BB 밸브는 높은 성능을 보장합니다. TBB 밸브는 쉽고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서 여러분의 시스템을 손쉽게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TBB 밸브는 넓은 온도 범위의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신속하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TBB 밸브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